미래 전쟁의 시대가 다가왔다. 무인함정은 해전의 패러다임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알아왔던 해전의 방식이 바뀌는 것으로 무인수상정 같은 첨단 무기체계가 해군 전략의 중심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계 최고의 조선기술을 갖고 있는 대한민국에겐 발전된 K방산의 기술력을 더해 세계를 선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란 전망입니다. 무인함정 기술은 위성통신 기술과 접목돼 미래 해전의 승패를 좌우하게 될 것으로 예측되는데요. 대한민국 해군과 K방산 기업들이 빠르게 기술 개발에 나서고 있습니다. 실례로 우크라이나 전쟁은 무인 수상정의 잠재력을 극적으로 입증했는데요. 우크라이나군은 사람이 타지 않는 무인 수상정 마구라 파이브로 러시아 흑해함대를 공격해 러시아의 흑해 장악력을 붕괴시켰습니다. 이는 해군력이 미약한 국가도 무인체계를 통해 해양대국의 제해권을 저지할 수 있음을 보여준 것입니다. 우크라이나는 카메라와 위성통신장치, 선수의 탄두를 탑재한 소형 무인 선박을 백 대 이상 건조했는데요. 스타링크 위성통신과 결합해 먼 거리에서도 효과적으로 통제할 수 있었습니다. 이 무인 수상정들은 러시아의 상륙함과 미사일 코르베트함, 순찰선 등을 공격하며 변변한 군함도 없는 우크라이나가 흑해에서 전황을 뒤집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 세계 군사 선진국들이 유무인 복합 운용체계를 발전시키는 가운데 대한민국 해군도 해양 유무인 복합체계인 네이비씨 고스트를 추진 중입니다. 이는 인명 손실을 최소화하고 대함전, 대잠전, 대기뢰전 등에 활용되는 미래 전장의 핵심 전략으로 분류됩니다. 특히 무인수상정은 항만과 해상의 감시, 정찰, 해상 플랫폼 보호 등을 위해 개발된 무기로 국방한계선 엔엘엘을 관리해야 하는 한국 해군에는 필수적인 장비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육군의 많은 자원이 편중되는 국군의 특성상 만성적인 해군 인력 부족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이 같은 필요성을 인지한 국내 방산 기업들은 지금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데요. 엘아이지넥스원, 한화오션과 시스템, 그리고 에이치디현대 중공업 세 개사가 기술 개발에 돌입해 있습니다. 그중 가장 앞서 개발에 뛰어든 곳은 조선사가 아닌 미사일 전문기업 엘아이지넥스원입니다. 엘아이지넥스원의 무인수상정 해검투는 해군의 정찰용 무인수상정 체계 개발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는데요. 해군 전진기지와 주요 항만에 대한 감시 정찰 및 신속한 현장 대응 능력을 보강하기 위해 십이 미터급 무인수상정 두 척을 이천이십칠 년까지 개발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정찰용 무인수상정 체계 개발 사업은 해군의 네이비씨 고스트 프로젝트를 위한 첫발에 해당하는데요. 엘아이지넥스원은 이천십오 년부터 해군과 함께 유에스브이 해검 시리즈를 개발해왔습니다. 해검투는 수중에서 자동으로 진수와 회수가 가능한 수중 플랫폼 알오브이를 탑재하고 해검쓰리는 전방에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중기관총과 이 점 칠오 인치 유도로켓 비궁 발사대를 장착하고 사람이 타지 않아 보급도 필요 없으며 기름만 떨어지지 않는다면 스물네 시간 운영이 가능합니다.
특히 엘아이지넥스원의 비궁 발사 체계는 미국이 향후 운영할 유령함대의 무인정에 탑재하기 위해 검토 중인데요. 현재 비궁의 미국 수출은 시기만 남았지 매우 유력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해건파이브는 함탑재 전용 유에스브이로 의심 표적 발생 시 모함에서 분리돼 표적을 식별하고 즉각 대응하는 역할을 합니다. 엘아이지넥스원은 경북 구미 공장의 무인수상정 전용 체계 통합 시험동을 준공했는데요. 이곳은 네 척의 무인수상정을 동시에 조립 점검할 수 있는 크레인 시설과 약 천 톤 규모의 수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 구미 낙동강에는 무인수상정 테스트베드가 조성되고 있어 구미가 무인수상정 산업의 중심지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한화인데요. 한화오션은 이천이십삼 년 고스트 커맨더라는 이름의 육천 톤급 무인전력 지휘통제함의 씨지를 공개하며 적극적으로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이 함정은 다양한 형태의 무인항공기 유에이브이, 무인수상함 유에스브이, 무인잠수정 유유브이를 탑재해 해상에서 복합적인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일종의 무인기 항공모함인데요. 이 씨지는 미래 해전을 현실적으로 보여준 사례로 해외에서도 호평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현재 한국형 항모모함 사업이 중단된 한국 해군의 입장에서 가장 효과적인 대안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한화시스템은 이천이십삼 년에 십이 미터급 정찰용 무인수상정 해령을 공개한 바 있는데요. 해령은 국내 최초로 연안 수색, 감시 임무에 투입될 예정입니다. 한화시스템은 함정 무인화의 핵심인 전투체계 씨엠에스, 통합기관 제어체계 이씨에스, 함정 추진체계 상태기반 진단체계 씨비엠에스 등 삼 종 기술을 모두 자체 개발해 국산화에 성공했습니다. 특히 한화는 방산 삼 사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오션 한화시스템의 기술 역량을 총결집해 전투용 무인수상정 시장을 공략하겠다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한화시스템의 전투체계 씨엠에스와 한화오션의 특수선 건조 역량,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원격 사격장치 및 유도탄 발사대 개발 역량 등을 통해 시너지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한화시스템은 전투체계 씨엠에스를 해군의 수상 수중 함정에 공급했으며 필리핀 등 해외로 수출한 실적 역시 보유하고 있는데요. 한화시스템과 한화오션은 해군 전투용 무인수상정 개발을 위한 개념 설계와 정찰용 무인잠수정 및 기뢰전 무인수상정의 개념 설계를 수행했습니다. 다음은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인데요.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은 지난달 이십이일 해군본부로부터 전투용 무인수상정 개념 설계 작업을 수주하며 무인수상정 개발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올해 십이월까지 전투용 무인수상정에 적용되는 성능 및 기술에 대한 요구사항과 획득 방안을 결정하는 개념 설계 사업을 수행하는데요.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은 이후 이어질 무인수상정 기본설계 상세설계와 무인체계 개발의 선도적 지위를 확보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에이치디현대는 무인수상정 개발을 위해 미국 방산업체들과의 협력 구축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데요. 지난달 미국의 유명한 방산 스타트 기업 안두릴 인더스트리와 무인수상정 개발과 시장 진출을 위한 업무협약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안두릴은 인공지능 에이아이에 기반한 감시정찰체계, 무인 잠수정, 드론 등을 미 해군과 국방부, 호주 국방부 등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방산 에이아이 기업 팰런티어 테크놀로지스와 협력 관계를 맺고 무인수상정 테네브리스를 공동 개발하고 있습니다. 양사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의 자율운항 및 함정 통합관리 시스템과 팰런티어의 에이아이 플랫폼을 결합한 테네브리스를 내년까지 개발 완료할 계획입니다. 이와 같은 국내 삼 사의 뜨거운 개발 경쟁과 함께 현재 전 세계 해군들이 무인체계의 실전 배치를 서두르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도 천조국 미국이 가장 앞서 있습니다. 미 해군은 운용 중인 유에스브이 마리너와 레인저를 일본 요코스카 해군기지에 이미 배치했는데요. 이는 미 해군이 아시아 지역의 무인 수상정 유에스브이를 전개한 첫 사례입니다. 특히 레인저는 적 미사일을 요격하거나 군함을 타격할 수 있는 에스엠 식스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어 그 전략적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또한 미 해군은 이란 해군을 감시하기 위해 소형 유에스브이를 중동 해역에 배치했습니다. 중국 역시 무인함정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작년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열린 방산 박람회 더블유디에스 이천이십사에서 새로운 전투 무인수상함 썬더러 에이 이천을 공개했습니다. 이 함정은 능동위상 배열 레이더로 지상과 공중을 감시하며 팔 셀의 수직 발사 시스템을 갖춰 중단거리 지대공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또 수직 이착륙기를 위한 플랫폼도 마련돼 있어 다목적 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직 실전 배치된 상태는 아니며 중국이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이처럼 세계 각국이 무인함정 개발에 뛰어든 이유는 그 장점이 많기 때문입니다. 무인함정은 승조원의 피로와 안전을 고려할 필요가 없어 고속 운항이 가능하며 식량과 식수 보급 문제에서도 자유롭습니다. 해안에 은밀히 배치했다가 필요할 때 투입할 수 있어 전략적 활용도도 높은데요. 특히 자폭형 무인수상정은 귀환을 고려하지 않아 항속거리가 두 배로 늘어나며 가격도 유인함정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가장 주목할 점은 무인수상정이 적의 대형 함정을 단번에 무력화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러우 전쟁에서 보듯이 기존의 전력으로는 대응하기 어려운 상황에서도 무인함정을 통해 전황을 뒤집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무인함정은 위성통신의 지원 없이는 불가능한데요. 우크라이나는 스타링크와 같은 대용량 양방향 위성통신의 도움이 있었기에 그 위력을 발휘할 수 있었습니다. 한국 해군도 무인수상정의 작전 반경을 넓히기 위해 최신 위성통신 체계를 확보해야 하는데요. 엘아이지넥스원은 향후 저궤도 상용위성과 연동해 작전 반경을 확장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한화시스템은 이미 영국 우주인터넷 기업 원웹과 협력해 저궤도 위성망을 활용한 군 네트워크를 구축 중인데요. 이러한 기술력은 무인함정의 효율적인 운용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방산업계 관계자는 무인함정의 등장은 해전의 판도를 뒤흔들고 있으며 대한민국 해군과 방산업계는 이러한 변화에 발맞춰 미래 전장의 주도권을 쥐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이 관계자는 무인수상정 산업의 발전은 그 시작에 불과하다며 앞으로 어떤 혁신과 발전이 이루어질지 주목된다고 말했습니다. 삼면이 바다이며 북한으로 막힌 대한민국은 따지고 보면 섬나라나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바다를 지키는 해군의 중요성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이처럼 변화하는 미래 해전을 대비해 무인 전력의 확대는 이 시대의 거북선을 준비하는 것과 같이 너무도 중요한 과제가 되었습니다. 멀지 않은 미래의 우리 해군 함대 앞에는 세계 최고의 무인 함대와 무인 항공모함이 선도에 서서 적들을 물리치는 그날이 다가올 것입니다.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보유한 K조선과 K방산 기업들이 꼭 해내리라 기대하며 응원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